안녕하세요, 사십 점 일공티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디데이 군산마라톤을 뛰는 날입니다. 오늘 하필이면 날씨가 가장 덥다고 하는데요. 그래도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후반부에 힘든 레이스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초반에 급수를 신경 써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초반에 물을 잘 먹고 후반부에 많이 퍼지지 않도록 해서 열심히 한번 뛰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페이스는, 목표 페이스는 두 시간 삼십오 분 안으로 들어오는 건데요. 여기 여자부 대회 기록이 두 시간 사십, 삼십사 분 오십구 초입니다. 그래서 그 기록을 깨는 게 목표입니다. 김은미 선수가 오늘 페이스를 잘 맞춰서 뛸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열심히 페이스를 리딩해 보겠습니다. 출발 시간은 일곱 시 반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가 군산마라톤이 항상 날씨가 더운 시, 더울 때 뛰는 시합이어서 출발 시간이 평-, 다른 시합보다 삼십 분 정도 빠르게 출발합니다. 선수들을 위해서 주최 측에서 배려를 해준 것 같습니다. 일곱 시 반 출발이라서 그래도 삼십 분 정도는 조금 더 시원하게 달릴 수 있어서 그래도 그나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침 식사는 네 시에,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죽을 간단히 먹었고요. 그 다음에 몬스터 드링크를 하나 먹었습니다. 저는 시합 뛰기 전에 항상 몬스터 드링크를 한, 한 캔을 마시는 편입니다. 칼로리 있는 걸로 마셔야 저는 시합 때 항상 컨디션이 괜찮은 것 같아서 그걸 루틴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시합 전에 에너지젤을 하나 먹어줄 거고요. 그 다음에 시합을 뛰는 도중에 이십 킬로미터에서 에너지젤을 하나 먹고 삼십 킬로미터에서 하나를 먹을 예정입니다. 오늘도 몸이, 몸이 괜찮아서 그래도 그나마 좋은 레이스가, 편안한 레이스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바람대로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오늘도 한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. 화이팅! Let's go!